어, 맞아요.
유니섹스라고 해가지고 이런 비슷한 디자인에서 좀 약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여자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예전부터 워낙 부츠를 좋아하시니까.
아이, 그럼요. 옷을 안 가려요.
음.
지금 저랑 예진 씨랑 완전 다르죠?
저는 그냥 일반 니트에다가 요즘 청바 그 뭐야 반바지에다가 이렇게 스타킹에 매치를 해봤는데 저는 브라운 컬러를 신었어요.
네. 반바지 입었어요.
근데 컬러 비교를 한번 잠깐 해드릴게요. 저도 조명 때문에 가끔 헷갈렸는데 요게 브라운이고 요게 와인 컬러입니다.
음.
비교해보시면서 지금 빠르게 선택해보시고 지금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오 사이즈가 벌써 매진이 됐어요. 시간이 지금 촉박합니다. 내가 원하는 사이즈, 원하는 컬러 빠르게 선점해 보시기 바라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만 육천육백 원?
어, 지금 삼백 분이세요?
삼백 분이에요.
네.
죄송해요. 이만 육천육백 원. 지금 비교를 몇 개 해드릴게요.
와.
가격은 저렴하지만 절대 디테일에서 뒤떨어지지 않는 게 저희 이 색깔 컬러별로 다 맞춰드렸고 오토스토퍼 지퍼도 컬러별로 다 맞춰드렸고 기본적으로 아델라 공법이라고 해서 이건 거의 수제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제작하는 건데 손 굉장히 많이 가거든요. 발볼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웬만하면 스티치를 좋아하는 게 빈티지 감성이 살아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잖아요.
네.
첼시 부츠는 기본적으로 발 얇아 보이고 굽도는 이만 육천육백, 앞뒤 뚫린 샌들도 아니고 솔직히 앞뒤 뚫린 샌들도 이 가격 주고는 구하기 쉽지 않아요.
그쵸.
근데 이런 디테일 사양 따져보시면은 저희 전 공정 과정 다 국내 생산입니다.
음.
요 점도 알아봐 주세요. 어디 저기 먼 나라 이웃 나라 아니에요. 진짜 국내 생산으로 국내 장인들이 제작한 건데 이만 육천육백 원이라는 거 강조해 드릴게요.
어. 네, 지금 블랙 브라운 보셨고요.
음.
모델분들을 통해서 매진이 조금 빠르게.
뒤에 또 뭐가 매진 컬러, 매진 사이즈가 지금 떴어요.
<laughs> 네.
지금 저는 브라운 컬러 신고 있고요. 그냥 일반 저는 레깅스랑 스타킹을 굉장히 즐겨 신어서 오늘 그냥 이렇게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음.
그냥 이렇게 맨투맨에다가 겨울에는 여기 왜 코트만 걸치면 그냥 바로 벤치 코트라.
그쵸.
보세요. 브라운 또 다른 느낌이에요. 스웨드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져 있는 게 바로 또 브라운 컬러고요.
아. 네.
뒤태도 역시 이렇게 진장식으로 포인트 돼서 뒤태도 이쁘고요. 바닥도 그냥 미끄러 완화가 아니고 별 모양으로 예쁘죠?
음, 이 색깔도 너무 예쁘다.
옆태도 예쁘고 앞태도 예쁘고 세상에 발도 너무 얇아 보이고.
자, 그리고 이제 매진된 컬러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블랙 다음에 그레이 컬러예요. 그냥 그리고 예진 씨가 무슨 컬러 신고 있죠?
음. 제가 지금 브라운 컬러. 이 브라운 컬러 굽 한번 보여드릴게요.
브라운 컬러. 음.
이게 또 낮아 보여도요. 뒤에 삼 센티미터 정도 굽이 있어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뒤에가 삼 센티미터고 앞에가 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다 이렇게 타공 기법으로 덜어드려서 봤을 때는 약간 묵직하면서도 빈티지에서 멋스럽지만 그래도 약간 가볍게 신어보실 수가 있어요.
네.
여기 다 보시면 한 땀 한 땀 다 스티치 작업 들어가서 빈티지한 감성까지 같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 아 오늘 가격이 좋다 보니까 저희가 가격 말고는 어떻게 보면 어우 가격 얘기하기 너무 아픈 거예요, 시간이.
<laughs>
지금 뒤에도 사피하는 느낌을 한 번 더 덧대서 물론 고정력도 있지만 소재와 소재 믹스 매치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말하자면 정말 가죽 같은 느낌이 너무 잘 살아있는 소재. 앞 앞부분과 뒷부분의 매력이 전혀 다르고요. 이런 부자재도 같은 재원단으로. 그리고 징장식도요. 그냥 단순하게 번쩍이는 게 아니라 요즘 또 이천십팔 년 트렌드가 이런 황동색의 이런 징장식이 또 대세라고 하거든요. 그의 트렌드까지 꼭 맞춰서 이렇게 이까지. 이거 열면 안 돼요. 이거 그냥 장식이에요. 지퍼는 오토 스토퍼 지퍼로 여기 플로즈랑 로고까지 이렇게 고급스럽게 제작이 돼 있어서 이렇게 열고 닫으면 돼요. 굉장히 잘 열려요. 이런 부자재, 요런 디테일을 보시면 오늘 삼만 구천 원 부츠인데요. 물론 직전에 보셨던 이만 육천 원대도 너무 좋았지만 요런 롱 약간 미들 부츠인데 요 정도 가격이면 야,
음, 자, 삼만 칠천 원대 쇼핑하시는 겁니다. 브라운 컬러 보셨고요. 자, 모델을 통해서 또 다른 컬러 보여드릴까요? 역시 모델은 조금 더 앞서가네요. 주름치마 스커트도 살짝 스타킹을 딱 신으면서.
제가 신고 있는데요.
음.
대부분 브라운이나 뭐 카키, 카멜도 그렇고요. 블랙은 완전 새카맣지만 뒤쪽에는 뒤축을 한번 쭉 보시면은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
네.
뒤에 약간 사피아노 느낌으로 이렇게 한 번 더. 그러니까 내구성은 좋고 잘 잡아주지만 멋스럽게 또 표현을 해드렸고, 황동색 느낌으로 조금 더 디테일도 살려드렸고, 앞에는 진짜 무슨 가죽 무슨 무두질 했을 때 그 느껴지는 약간 크랙이 자연스럽게 들어있어서 되게 멋스러워요.
음.
뒤태까지. 그리고 고무 발포창이라고 하면 솔직히 조금 가격대가 올라가져 있는 슈즈에서 많이 쓰이는 거예요. 왜냐면 비주얼적으로 조금 쫀득해 보이는 것도 있지만 묵직하니 약간 로퍼에서도 많이 쓰이고요.
그쵸. 음. 그럼요.
그래서 저는 한쪽에 브라운 신었고 아까부터 여기 너무 신어보고 싶더라고요.
어우, 예뻐라. 음.
카멜 컬러로 한번 한쪽에 신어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날씨 춥다 보니까 외투도 시커멓고 뭔가 묵직하다면 발에 한번 이렇게 엣지를 줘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포인트 색상으로 활용을 하셨다가 이제 조금 날씨 풀리고 봄 좀 되나 할 땐 청바지에다 요거 하나 딱 매치해서 그냥 니트에다가 걸쳐보셔도 되고, 살짝 약간 블랙마틴의 그런 느낌이 감성이 살짝 나는데 이게 발포창이 너무 좋다 보니까 요게 키가요.
음.
뒤에 삼 센티미터고 앞에가 일 점 오 센티미터거든요. 안에 기모감이 있기 때문에 신었을 때 저 맨발로 신어도 발이 포실포실하니 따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간절기 때는 이런 약간의 약기모가 필요해요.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 시즌 슈즈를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고 삼만 칠천 원대 삼성카드 오 퍼센트 받아보시고 자동주문 전화 연결해보시면 지금 보신 이 부츠를 삼만 칠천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지금부터 그냥
천 원인 거. 자, 블랙 카키 보셨고, 저는 브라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쵸. 아무도 모를 줄 알고 신고 나갔는데 다른 컬러로 그냥 그 장소 장소에 <laughs> 플로즈 모임 될 수 있어요.
<laughs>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이라면.
네.
보세요. 저는 한쪽에 여기가 카멜 컬러.
어.
제 개인적으로 지금 방송하는 내내 눈에 쏙쏙 들어오는 컬러.
네.
왜냐하면 마음은 벌써 봄이니까.
어.
그리고 브라운 컬러입니다. 지금 약간 오묘하게 다른데 브라운은 계절 상관없이 오래도록 신어보실 수가 있고, 요즘 이제 아무래도 아우터가 조금 칙칙하고 뭔가 좀 무겁다고 느껴지시면 이렇게 포인트 주세요.
음. 음.
너무 잘 나왔어요. 고무 발포창에 살짝 묵직한 감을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신은 시기에도 손색이 없고요. 카멜 컬러는 진짜 볼수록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역시 뒤축에 이렇게 사피아노 느낌으로 tone on tone으로.
어, 근데 브라운도 되게 예쁘다.
아, 뭘 골라야 되지?
뭘 사시겠어요? 거의 쇼핑은 시간 싸움이라고 하잖아요.
네.
저희가 한 시간 내내 보여드렸으면 그나마 여유가 조금 있었을 텐데 준비된 수량도 생각해보세요.
맞아요. 어.
이 퀄리티 이 가격인데 얼마나 많이 준비할 수 있었겠어요.
네.
솔직히 귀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컬러랑 사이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음.
앞으로 근데 오늘 그래서 저희가 고객 감사 특별전으로 삼만 칠천 원대 쇼핑하십니다.
네.
놓치시면 진짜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그때 살걸 <laughs> 그러실지도 몰라요.
네, 지금 원하는 사이즈 컬러 매진되신 분들은 너무 안타깝게도 그래도 남아있는 사이즈와 컬러 안에서 빠르게 선택해 보시고 저희 끝나고 나서도 삼십 분 동안의 기회가 있지만 지금 매진되신 사이즈는 정말 안타깝네요.
음. 음. 네, 연결하시고요.
네.
모바일까지 저희 주문 받으면서 인사드리.